네.
학생만 백 명 이상이 현재 사실 오늘 날짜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구십오 명 정도 등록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 전 시즌, 이 전전 시즌 저희가 여름, 겨울 방학에 진행을 하니까 전전 시즌에는 백이십 명까지 학생들이 있었어요.
곧 마감이겠네요. 지금 백이십 명인데.
네.
아유, 열심히 하셨네요.
<laughs> 네, 그래도 저희는 사실 입소문을 계속 타고 있는 캠프 중에 하나고요.
<laughs> 네.
오셨던 분이 추천해 주시고 저희가 조금 감사하게도 다시 오셨던 분들이 또 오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처음에는 첫째가 어울리는 그런 교육 내용이어서 오셨다가 좀 지나서 둘째에게도 도움이 된다 하시는 분들이 또 오시는 캠프다 보니까 네, 아무래도 소개받아서 오시는 분들 또 추천 많이 해주셔가지고 오시는 분들 해서 다양한 고객들이 조금 빠르게 등록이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학피플 나철원입니다. 오늘 정말 귀한 손님 모셨는데요. 에스아이피 가, 발리 가족 캠프에서 교육원장이신 김재현 원장님 모시고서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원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원, 요즘요 발리가 그 코로나 이후부터 정말 인기가 많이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저 그 발리 가족 캠프 좀 소개 좀 부탁드려 볼게요.
네, 아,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말씀하신 대로 코로나 이후로 우리가 이제, 어, 해외여행에 제한도 있었고, 어, 아무래도 아, 우리 친구들과 보내는 시간들을 일정 부분은 많은 제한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팬데믹 이후에 이제 많은 여행객들이 수요가 늘어나고 또 그 중에 발리라고 하는 도시 자체가 어, 관광지로서의 매력이 아주 풍부한 곳이에요. 여행으로 오셨던 분들, 그리고 발리 서핑 너무나 유명하죠. 그리고 그 외적으로도 발리 자체에 많은 관광객들이 있음으로 해서 발리 전체에 오시는 그런 문화적인 부분들 많이 융합되어 있는 믹스된 그런 문화들이 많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볼거리와 그리고 즐길거리가 아주 많은 곳이 발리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런 발리에서 우리 뭐 초등학생 대상, 주 대상은 초등학생이지만 유치부부터 중삼까지 우리 이제 부모님들과 우리 친구들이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조금 한정적인, 이때는 우리가 즐겨야 된다. 이때는, 어, 발리에서, 어, 저희 가족 캠프 참여하시면서 부모님과 우리 아이의 행복한 시간 그리고 영어 공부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도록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아이도 영어 못하지만 엄마도 영어 못하거든요. 둘 다 영어 못하는데 가서 아까 원어민 수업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거기서 밥이나 제대로 얻어먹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되나요?
어, 아니에요.
<laughs> 네.
실제적으로, 어, 저희 캠프에 오시는 분들은, 어, 약간 성향이 두 가지 정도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네.
정말 영어 공부를, 어, 느긋하게 배우시려고 하는 분들, 그리고 실제적으로는 이미 많은 공부를 해온 우리 영유 출신이라던가 현재 국제학교 다니는 친구들도 같이 오기도 해요.
어, 학생들의 레벨 클래스를 나눌 때에도 레벨과 실력에 따라서 많은 부분이 나누어져요. 그래서 조금 잘하는 친구와 그렇지 못한 친구 같이 조금 나눠 수업을 진행할 수 있고, 어머님 또한 저희가 영어 수업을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무료 옵션 수업으로. 그래서 어머님 수업도 제공받는 수업을 통해서 영어 공부를 조금씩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어, 실제적으로는 말씀하신 약간 핵심적인 부분, 어, 영어를 일단 못하는데 원어민 수업을 들을 수 있나요?가 사실 중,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어, 가능하죠.
유치원생과 초등학생과 중학생의 비율 몇 퍼센트 정도가 되나요?
네, 우선은 저희가 사실, 어, 중학생들의 비율은 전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아,
일 것 같고요. 조금 이번 시즌, 이번 여름 시즌이 조금 중학생이 많긴 해요. 고등학생 친구도 이번에 이제 부모님하고 같이 이제 아버님하고 이제 아드님이 같이 오시는데 이런 경우도 있으시고요. 아, 보통은 이제 초등학생, 저학년, 그리고 유치부 친구들이 좀 많긴 해요. 왜냐하면 초등학교 뭐 예를 들어서 사 학년, 첫째가 사 학년, 둘째가 좀 나이 차이가 있는 경우 초일 혹은 더 어린 유치원 이런 경우가 있다 보니까 어, 좀 다양한 연령대의 친구들이 오고, 또 저희 캠프 전체 연령 안에서는 조금 저학년들이 조금 많긴 해요.
아이들 공부할 때 그럼 엄마 무료 수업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 무료 수업은 일 대일 수업이, 아, 일 대일 수업이 아닌 거죠. 어떻게 수업이 진행이 되나요?
네, 저희가 이제 부모님의 무료 옵션 수업을 일주일에 이 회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우선은 영어, 그리고 발리니까 요가, 그리고 이제 현지에서 그때그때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인도네시아 수업까지 총 세 가지의 수업을 제공해 드리고 있고, 그 중에 이제 한 가지를 고르실 수 있어요. 가끔 이제 두 가지 고를 수 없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동시에 이루어져요, 모든 수업들이. 그래서 어, 한 가지 선택으로 진행이 되고요. 영어 수업도 요가 수업도 모든 수업들은 레벨 테스트, 영어랑 가-, 영어만 레벨 테스트가 있고요. 나머지 수업들은 이제 그룹으로 그냥 나누어서 저희가 그룹 수업으로 진행을 해요. 요가는 이제 뭐 야외 정원에서 할 수도 있고, 또 이제 저희 짐 안에서 할 수도 있고, 인도네시아랑 영어 수업은 교실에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아, 그래요? 어, 말씀 감사합니다. 그러시면요, 또 여쭤볼게 여러 가지 일정들이 많은데 엄마들 같은 경우는 아이가 공부할 때 아까 아이가 오후 세 시에 끝난다, 더 늦게 끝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그 기간 동안 엄마는 뭐 하시나요?
어머님들은 여행을 하시죠. 여행을 하시고, 또 어머님들 중에서 공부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저희가 이제 일주일에 두 번 무료 수업 제공해 드리는데, 무료 수업은 요가를 고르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성인 어학원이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여행이요? 네.
그래서 이 어학원으로 영어 수업을 들으러 가시는 어머님들도 많이 있으세요.
어, 그러면 셔틀버스가 가- 아,
네, 학원까지, 학원과 리조트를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어머님들이 주에 이십 시간 영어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만약에 나는 별로 공부하고 싶지 않다. 그런데 영어는 잘 못하지만 나는 공부하고 싶지 않다라고 한다면 영어 못해도 내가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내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방법?
어, 보통은 정말로 그 발리 내 마사지, 쇼핑, 그리고 맛집 찾아가시는 것들 등등해서 많이들 진짜 하시고요.
네. 마사지.
저희가 그 지금까지 이제 캠프 운영하면서 피드백이 좋았던 관광지, 그리고 음식점, 그리고 가볼 만한 곳들, 이런 것들을 구글 맵에 저장을 했어요. 그래서 그걸 고객분들에게 드려서 고객분들의 시간을 보낼 수 있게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또 협력하는 현지 여행사가 있어요. 그래서 뭐 반, 반일 투어, half day tour를 한다거나 아니면 골프, 이런 식으로 스포츠 즐기시는 부분들까지 같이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어, 저는 숙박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숙박은 어떤가요?
아, 네. 우선은 저희가 저희 후기를 조금 찾아보시면 숙박이 제일 안 좋았다 하는 후기가 실제로 있었어요.
정말요?
기존에는 저희가 사성급 숙소에서 어, 캠프를 진행했었고요. 아무래도 발리 오시는 분들이 조금 더 여행하고도 밀접한 영향을 끼치다 보니 숙소의 컨디션을 조금 더 좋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희망이 많이 있으셨고, 저희가 그런 요청에 따라서 이번 여름부터는 오 성급 숙소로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그래서 어, 저희가 진행하는 숙소는 이제 발리 내에서도 누사두아라고 하는 지역이 있어요. 오 성급 리조트들이 즐비한 발리 내에서 인기 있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고요. 저희가 그 누사두아의 조금 더 북쪽, 북쪽 위치에 있는 곳에 어, 위치해 있고요. 어, 저희가 진행하는 리조트는 오 성급 리조트에 어, 약 십구 평 정도의 리조트 안에서는 상당히 큰 공간을 자랑하는 곳이고요.
어,
전체적으로는 수영장 뭐 두 개, 그리고 어, 야외 비치까지, 프라이빗 비치가 같이 있는 곳이어서 어, 뭐 아무래도 그러니까 부모님들의 휴식, 휴식, 쉼, 그리고 발리 너무나 유명한 뭐 석양, 선셋 보는 것까지 다 가능한 그런 지역에 있고요. 저희가 진행하는 숙소의 뭐 내부적인 부분을 조금 설명드리면 사실 욕조가 딸려 있고, 네, 그래서 우리 조금 어린 친구들이 오거나 아무래도 조금 그 여유 있게 시, 샤워를 한다거나 했을 때에도 즐길 수 있는 공간적인 부분이 되게 큰 욕실이 있고, 그, 그리고, 어, 키친이 있어요.
욕조가 있어요? 어, 좋네요.
키친이 있다라는 말은 보통 미니 키친이 있는데 저희는 미니 키친 안에 전자레인지와 인덕션이 같이 있어요.
모든 방에 다 있나요?
네, 모든 방에 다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저희가 진행하는 동안에 뭐 아이의 간단한 간식을 데운다거나 또 어머님도 간단하게 식사를 한다거나 하셨을 때에도 조리가 가능한 공간들이 있으니 한국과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을 거라는 점, 그리고 어, 거실이 있고 그 다음에 주방하고 거실이 연결된 곳에 테이블도 같이 있어요. 그래서 식사할 수 있는 공간들 이런 부분까지 와-, 잘 완료가 되어 있고, 어, 일단은 깔끔하고 여기가 신축 건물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건물이어서 내 대, 내부, 외부적인 시설이 모두 깔끔하고 또 그러니까 널찍널찍한 공간이다 보니까 뭔가 좀 장기적으로 캠프에 참여하셨을 때에도 좀 깝깝하거나 어, 좁은, 좁은 느낌이 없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어, 그러면요. 그 호텔이다 보니까 청소는 뭐 매일 당연히 해주겠네요.
어, 매일매일 해주시죠.
어, 그러면요. 만약에 이쪽에 빨래나 이런 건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빨래는 이제 기본적으로 호텔 제공하는 서비스에 있긴 한데 아무래도 호텔의 세탁 서비스는 비용이 조금 고가이긴 해요. 그래서 저희 이제 에스비아이 어학원이 현지에서 운영하는 서비스 팀이 있어요. 이 서비스 팀이 제공하는 업무 중에 하나가 세탁 부분이 있고, 그 세탁 부분은 이제 약간 뭐 한 벌에 뭐 오백 원, 사백 원 이런 식으로 비용을 내고 세탁 서비스를 대행해 드리고 있고.
아, 좋네요. 근데요, 지금까지 저도 외국에서 빨래를 하다 보면은 건조기를 돌려서 그런지 물 때문인지 옷이 엉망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옷은 어떤가요? 여기 보면 옷이 막 하얀색 옷이 까매지기도 하고 막 그렇게 나와서 회색이 돼서 오더라고요.
네. 아, 저희가 진행하는 업체들은 사실 업체 담당자랑 저랑 이제 중간에 이제 현지에 한국 카톡 같은 왓츠앱이라고 하는 앱이 있어요. 그래서 웃으면서 막 이제 저도 저희가 업체를 선별할 때 많은 부분을 고려했고, 또 아무래도 요즘에는 구글 평점 같은 부분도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평점을 기반으로 해서 좋은 서비스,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곳을 골랐고요. 어, 업체 담당자에게 혹시나 이렇게 옷이 나빠지거나 이랬을 때, 네, 분실은 거의 한 드럼에 저희 옷밖에 안 넣어요.
분실되거나.
한 가족 옷만 넣는 걸로 하기 때문에 분실 위험은 거의 없으시고요. 사실 건조기에 넣어서 하다 보니 조금 줄어드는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한국에서 쓰지만 한국에서도 조금 줄어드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은 잠깐 조금 저희가 미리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크게는 옷 상황이 나빠지거나 이런 일도 없고 분실도 거의 없고요. 있게 부탁드리긴 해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저 그러면은 만약에 여기서 엄마랑 가고 싶은데 엄마 아빠가 모두 일하시는 경우 할머니가 대신 가서도 괜찮나요?
네, 가능하세요.
할머니나 할아버지.
네, 실제적으로 저희가 매 캠프에 다섯 팀 정도는 조부모님 혹은 이모 이런 식으로 해서 부모님, 일하시는 부모님이 어, 캠프가 마음에 들고 우리 아이의 적령기, 공부하기 적령기라는 생각이 드셔서, 드셔서 참가 신청을 하셨는데 본인은 아무래도 이 캠프 하는 기간 동안 오실 수 없다 이랬을 때 말씀하신 친정 부모님 혹은 뭐 시어머님 오시는 경우도 계셨었고요.
어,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조부모님이 오시는 경우, 그리고 어, 말씀하신 이제 자매들이 있는 경우에는 네, 이모 이렇게 해서 아이들을 실제적으로 케어하는 경우가 있으세요. 이번 캠프에도 있으세요.
아, 그러세요?
네네.
어, 그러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건 어떤가요? 엄마랑 거의 사 주 참가하는데 한, 계속 같이 있다가 일 주는 아빠가 대신 있든지 아니면은 아빠가 잠깐 휴가 오거나 이런 것들도 가능한가요?
가능하세요. 두 가지 케이스 다 가능하시고요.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가족 캠프다 보니까 어, 보호자 한 명은 필수로 계셔야 돼요. 그랬을 때 어, 뭐 두 부모님이 교차로 계시는 부분, 업무상의 일정상에 따라서 동시에 계실 수 없어서 교차로 계시는 부분들 가능하시고요. 또 한 다른 경우는 주 보호자가 쭉 계시는데 말씀하신 아버님의 여름 휴가 기간이 겹쳐서 아버님이 오시는 경우 그때도 가능하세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십구 평이라고 하는 넓은 평수라고 얘기를 드렸었고, 그러다 보니까 삼 인 가족, 사 인 가족이 머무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숙박 말씀해 주셨는데 또 그만큼 중요한 게 식사잖아요. 아이들 식사와 거의 부모님 식사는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네, 식사 부분은 사실 조금 저희가 어, 맞아요. 조금 디테일하게 잘 메모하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이긴 해요. 기본적으로는 조식, 조식 같은 경우에는 호텔 조식을 이용하게 되시고요. 학생과 부모님 동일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학생 기준으로 중식. 저희가 중식은 주 오 일 수업을 하는데 그 오 일 중에 삼 일은 호텔 식사를 이용하실 거고요. 그다음에 이틀, 이틀은 저희가 발리 내에 있는 한인 식당에서 어, 한식으로 예를 들어 불고기, 김밥, 떡볶이, 볶음밥 뭐 이런 식으로 우리 친구들이 좀 좋아하는 한식 메뉴로 나가게 될 거고요. 부모님의 점심은 제공해 드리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네.
그래서 <laughs> 맞아요. 부모, 어머님들이 걱정 많이 하시는데 부모님 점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취사가 가능한 리조트이기도 하고 주변의 마트에서 물건을 식-, 식자재를 사오셔서 드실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laughs> 네.
아니면 사실 어머님들이 호텔에 계속 상주하시는 경우는 잘 없긴 하세요. 낮 시간에 이제 어머님들끼리 주변에 있는 이제 쉴 수 있는 공간들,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 뭔가 배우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고 해서 외부로 많이 나가시다 보니까 외부에서 식사하시는 경우, 그리고 나가지 않는 경우에는 배달 문화가 아주 잘 발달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한국의 뭐 요기요라던가 배민 이런 업체들처럼 현지 배달하는 업체가 있고, 어, 배달을 보통 한 삼, 사십 분이면 거의 배달을 오니까 배달 음식을 이용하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마트는 얼마나 가까이 있나요?
마트는 저희 주변에 오 분 정도 거리에 맛, 아니요, 맛, 걷, 보통 발리에서 걷기도 하시는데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그 횡단보도와 그다음에 뭐 걸을 수 있는 보도가 조금 잘 되어 있진 않아요.
걸어서?
그러다 보니까 어, 저희가 덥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셔틀버스를 운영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 두 개의 셔틀버스를 운영해 드리고 있고, 첫 번째는 저희가 제공하는 셔틀버스. 저희가 제공하는 셔틀버스가 주변에 마트, 쇼핑몰, 그리고 비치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게 해서 어, 장보러 가실 때 이용할 수 있게 해드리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호텔 셔틀이 있- 있어요. 호텔 셔틀도 주변에 있는 비치라던가 쇼핑몰로 이렇게 이동을 도와주시고 있어서 이 차, 이 셔틀버스를 이용해서 물건을 구매하실 수 있어요.
네, 여기 안전한가요?
어, 완전 안전해요. 발리는 사실 동남아 여러 국가들 안에서도 어, 발리 사람, 인도네시아 사람의 성향 자체가 상당히 friendly하고 그리고 아이들을 좀 좋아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관광지이다 보니까 외국인에 대해서도 서스름이 없고 그리고 외국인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는 곳이다 보니까 정말 친절하게 안내를 많이 해주시고요.
택시가 외국인이라고 해서 삥 돌아가거나.
전혀 그렇지 않- 미리 택시, 네, 택시를 어, 불렀을 때에는 내가 가고자 하는 내가 있는 위치에서 불렀을 때 내가 어떤 장소로 가고 싶다라고 했었을 때 택시에 뭐 사이즈까지 나와요.
아, 네.
택시에 나- 나는 둘, 아이랑 나랑 둘만 탈 거니까 큰 차가 필요 없는 경우, 그리고 나는 이제 옆에 있는 다른 친구 어머님이랑 친해져서 예를 들어서 우리는 다섯 명이 택시를 타야 돼요. 그랬을 때는 좀 더 큰 사이즈 택시를 고르실 수 있고요. 그 골랐을 때 비용이 조금씩 달라지시는 부분이 있고, 가기 전부터 나는 얼마의 택시 요금이 나올 거라는 것이 특정되세요.
아, 네, 말씀 감사합니다. 근데 이쪽에 발리가 날씨가 습하다고 했는데 비가 자주 오나요? 이제 다니려면 네.
네, 저는 사실 발리가 이제 건기와 우기 시즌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오는 여름은 건기예요. 그래서 날씨가 너무너무 좋을 거예요. 실제적으로 저도 발리 여름도 겪어보고 겨울도 겪어봤지만 개인적으로도 여름을 정말 좋아해요. 겨울보다는 여름 날씨가 한국의 초가을 날씨예요.
초가을 날씨요?
네, 그래서 아침에 이제 좀 이제 일어나서 핸드폰 보면 그 앱 안에 오늘 뭐 현재 기온 위치에 따라서 날씨 같은 거 나오거든요.
네.
보면 아침 기온이 이십육 도?
어, 좋네요.
네, 칠 도? 이래요. 그래서 날씨가 너무 좋고 바람이 또 선선하게 많이 불어요. 그래서 어, 어디 외출하기도 너무 좋으시고 또 한낮에 땡볕이 있는 그런 곳만 피하신다면 발리를 느끼기에 가장 좋은 시즌이 이번 여름이에요.
아, 여름 칠, 팔월.
칠월과 팔월. 네. 네.
어, 그러면은 그때 우리나라 초가을 정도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때는 습도가 많이 높지 않나 봐요.
습도가 너무 낮죠.
어, 쾌청한, 네.
습도가 낮고 정말로 쾌청한 날씨고.
동남아 가면 양치할 때도 양치물 반드시 생수, 네, 발리도 마찬가지인가요?
맞아요. 네, 저도 우선은 처음에는 양치했을 때는 매일매일 호텔에서 생수를 교환해주고 또 채워주고 있다 보니까 양치할 때는 조금 그 생수를 이용하시도록 얘기 드리고 있고, 또 이게 뭐 여러 의견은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필터를 저도 가져가고 저도 근데 이게 뭐 어떤 발리 내에서도 지역에 따라서 일주일 뭐 하루 만에 색깔이 변하는 것도 있고 뭐 이, 삼 주 천천히 변하는 것도 있긴 한데 일단 시각적으로 변하는 게 보이니까 필터를 챙겨 오시는 부분이 조금 좋지 않나라는 생각은 들긴 해요.
아, 네, 말씀 감사합니다.
유학피플.
오티는 언제 정도 하나요?
오티는 사실 제가 저희 고객분들이 조금 등록이 빨리 하세요. 그러니까 느리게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어, 대-, 이제 등록하는 절차를 여름이었을 때 겨울에 해주시고요.
와, 빠르네요. 거의 육 개월 먼저.
네.
네.
네, 육 개월 먼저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으셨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제가, 어, 어, 약간 만나서 편하게 얘기 나누는 지금처럼 질의응답하는 시간처럼 해서 반 오티를 섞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 그리고 가시기 전에 여행 일정을 짜신다거나 혹은 현지에서 뭔가 궁금한 부분들을 추가로 질문을 그때그때 주시는 경우에도 제가 응대해드리긴 하는데, 뭔가 제 기준에 질문이 좀 많다 이랬을 때에는 제가 출국하기 한 삼 개월 전부터 조금씩 월 일 회 정도 오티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는 출국하기 한 삼, 사 주 전에 최종 오티를 해드리면서 이제 출국에 관련돼 있는 준비들, 전자세관 신고서나 뭐 관광세를 지불하거나 이런 등의 조금 더 이제 빠뜨리면 안 되는 사항들, 중요 사항들 위주로 한번 더 설명을 해드리는 오티를 하고 있어요.
어, 그러면요. 이쪽 그 가족 캠프 갔을 때 단체로 모두 출국하시나요? 아니면 개별 출국인가요?
저희는 모든 고객분들이 개별 출국이세요. 아무래도 저희의 캠프가 진행되는 일정 전과 후로 여행을 좀 이어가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기왕 이렇게 발리 사실 정말 너무나 인기 많은 관광지 중에 한 곳이고, 사실 캠프에 있다 보면 아무래도 공부가 일정 부분 위주가 되, 되다 보니 주말을 제외하고서 조금 먼 여행지, 관광지로 가는 건 조금 어려울 수 있다 보니까 아예 놀 수 있는 시간들, 캠프가 끝나고 일주일 정도 더 여행을 하시거나 아니면 저희 일정에 맞추어서 일주일 정도 빨리 오셔가지고 여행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캠프 오시는 분들, 이렇게 다양하시고요. 아무래도 저희가 짧게는 이 주, 길게는 사 주 진행이 되는데, 이 주 진행하는 경우에는 요즘에 일하시는 부모님들도 많으셔가지고 여름이랑 겨울에 휴가 이용해서 오시는 분들은 딱 그 시기에 맞추어서 오시다 보니까 일정들이 조금 다 개인의 일정에 맞추어서 진행되신다고 보시면 돼요.
부모님들께서 이것도 질문 많이 하시거든요. 전압, 나는 에어랩 갖고, 가져가고 싶은데 전압이 어떻게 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데 전압이 어떻게 되나요?
어, 똑같아요. 한국하고 똑같아서 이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시고 실질적으로 에어랩 많이 가져오세요.
아, 많이 쓰세요?
그, 예, 다이슨 드라이기 같은 경우에 아무래도 빨리 마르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그래서, 그래서 그런 것 같긴 한데 어머님들이 잘 챙겨 오시고, 네, 많이 이용하시는 전혀 문제 불편함 없으세요.
네. 아, 그러시구나. 그 핸드폰 같은 경우는 유심하는 방법이 있고 로밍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떤 게 좀 더 편리하고 어떤 걸 더 많이 쓰시나요?
어, 보통은, 어, 유심, 가격적인 부분을 봤을 때에는 유심이 좀 더 저렴한 것 같아요. 유심이 조금 저렴한데, 어, 현지 이동하면서 조금 안 되는 경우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사실은 처음에 저도 이제 유심을 처음에 썼었어요. 유심을 쓰는데 어떤 특정한 그런 장소를 갔더니 이렇게 연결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에는 로밍을 쓰고 있는, 로밍은 거의 끊어짐이 없이 쓰고 있어요.
어, 네, 감사합니다. 그럼 발리 너무 가고 싶은데 그 항공 시간이랑 그 직항이 있나요? 금액은 대략 얼마 정도가 될까요?
네, 발리가 사실 항공이 조금 비싼 편에 속해요. 사실 네, 아무래도 조금 비싼 느낌이 있긴 한데 우선은 어, 발리로의 직항은 두 가지 편명이 있어요. 대한항공과 이제 가루다라고 하는 인도네시아 국적기가 있어요. 그래서 가루다는 매일 운행은 아니고요. 특정한 날에만 운영이 되는 방식이고 한국에서 오전 출발, 발리에 오후 도착. 그리고 네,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오후 출발, 발리 자정 도착 편명이 많이 있으세요.
좋네요. 어,
그래서 근데 이제 뭐 발리가 발리가 동남아 안에서는 그래도 꽤 먼 거리에 속하고 그다음에 항공 안에서 저희가 마일리지 승급을 한다거나 했을 때에도 가장 혜택을 많이 보는 그런 지역이에요. 비용적으로는 대략 성수기 기준 겨울 겨울은 백에서 백이십만 원 사이, 그다음에 이제 여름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에서 백오십 사이.
아, 그 정도로?
네네.
네.
왕복으로, 대한항공 기준으로.
왕복으로. 대한항공.
부모님들은 사실 항공 시간대를 보면 가루다가 조금 더 인기이긴 한데 대한항공은 더 많이 선호하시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저희 전체 고객의 칠십 퍼센트 정도는 대한항공 이용하시고 간혹 이제 경유하셔서 싱가포르라던가 말레이시아 경유하셔서 오시는 경우들, layover에서 일박 이일 여행하시거나 이런 경우도 좀 있으시고요.
어, 그러면 만약에 직항으로 가게 되면 몇 시, 항공 시간은 몇 시간 정도 걸리게 되나요?
저희가 한국 출발이 대략적으로 오후 네 시 출발하면 발리에 이십삼 시 이십사 시 정도 도착하게 되실 거고요. 대략적으로 일곱 시간 정도의 항공 시간을 가지고 있어요.
일곱 시. 어, 그러면 여기서 자정에 도착하게 되면은 픽업 해주신다고 하셨는데 픽업에 문제 없나요?
어우, 전혀 다, 다 해드리죠. 어떤 시간에 관계없이 저희가 이제 발리에 들어오는 관광지다 보니까 여러 경유해서 오는 지역에 따라서 한국에서만 이렇게 편명이 조금 제한적이지 다른 국가에서 오는 편명들은 되게 많으시거든요.
아, 그럼 네.
어, 그 시간에 관계없이 어떤 시간에 오시고 늦은 시간, 빠른 시간 관계없이 모든 고객분은 다 픽업과 공항 sending 다 같이 해드려요.
그러면 아이들이 이제 아이들은 계속 공부를 하게 되는데 아이들은 학교를 갈 때 엄마가 데려다 줘야 되나요? 아니면 어떻게 되나요?
어, 네. 실제적으로 저희는 리조트 안에 교육팀과 행정팀이 있어요. 원래 어학원은 저희가 있는 리조트로부터 약 삼십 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있는데, 어, 이렇게 캠프가 진행하는 동안에는 저희 고객의 편의를 위해서 어학원의 교육팀과 행정팀이 리-, 리조트 내로 다시 오셔가지고 업무를 도와주시고 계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서 수업을 할 수 있어서 아이들의 다른 통학을 하기 위해서 뭔가 절차가 복잡하거나 그렇진 않고요.
그러면요, 그 아이가 오후 세 시까지 계속 공부하고 그 다음에 엄마랑 같이 시간을 보낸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맞아요. 그래서 수영을 한다거나 저희가 그 외적인 시간에도 서핑, 이제 저희 커리큘럼 안에 서핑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서핑을 해봤더니 아이가 너무 재미있고, 어, 발리 내에서 아무래도 서핑 자체가 유명한 시그니처 액티비티 중에 하나이기도 하다 보니까 여기 온 김에 잘 배워서 가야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셔서, 어, 주중 수업이 빨리 마치는 날에는 서핑을 하러 간다거나 이런 것도 있으시고요. 그 외적으로 아이들이 가볼 만한 그런 관광지 정보도 많이 있어서 그런 정보를 이제 보고 그런 여행을 즐기시는 경우도 많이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외적으로는 아무래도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공간들이 너무 주변에 많이 있기 때문에 물놀이 할 수 있게 수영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네, 해양 액티비티 위주로 많이 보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러면 그때 서핑을 하거나 아니면 수영한다고 했을 때 어른들이 있는지, 그리고 또 서, 저 그러면 서핑을 아이가 할 줄 모르는데 누가 가르쳐 주시는 분이 계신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어, 당연하죠. 네, 저희가 진행하는 서핑은 어, 강사가 일 대일로 학생을 가르쳐주는 시스템이에요.
일 대일로요?
네, 그래서 사실 저희가 캠프 네, 초반에 잠깐 말씀하셨던 것 중, 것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비용이 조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저희는 그 비용이 높은 거에 해당하는 만큼 조금 더 질 높은 서비스 그리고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는 게 목표고요. 아무래도 서핑 같은 경우에 저희가 진행하는 서핑에 진행하는 그 비치 자체가 조금 서핑을 배우기에, 초심자가 배우기에 안전한 장소, 완만한 파도가 있, 있는 그런 곳이고요. 거기에서 저희가 진행하는 업, 업체는 일 대일로 학생을 어, 처음에 그 이론에 대한 부분들, 처음에 어떻게 서핑을 하면서 일어나는 부분들까지 기본 요령에 대한 공부를 하고, 실제적으로 서핑을 태울 때에도 강사가 해안 쪽으로 보고 학생들을 밀어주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어, 걱정되시는 부모님이 간혹 진짜로 같이 서핑장에 오시기도 하시거든요. 근데 보시고 처음만 보시고 이제 안 오세요. 그만큼 안전하게 진행된다는 걸 확인하셔서 이제 아, 잘 하는구나. 그리고 저희 팀 또한 중간중간에 사진 촬영을 같이 해요. 그래서 전체적인 캠프 일정에 대한 그 시작과 끝에 우리 친구들이 어떤 거를 배우고 교육에 대한 부분들, 액티비티에 대한 부분 사진을 찍어서 부모님께 드리는 것도 있고, 그거는 이제 아무래도 캠프 끝나고 드리다 보니까 중간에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궁금하실 수 있는 부분들은 중간중간에 스텝이 지금 현재 우리 친구들이 서핑 기본 교육을 받고 있고 지금은 서핑을 타고 있어요. 잘 타는 친구들도 이런 느낌이에요. 등등으로 부모님하고의 그런 저희가 교류하는 채팅방에 사진 정보들을 계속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서핑은 예를 들면 이런 느낌이고, 어, 수영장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watcher라고 하잖아요. 지켜보는 가드가 있고 lifeguard가 주변에서 항상 있기 때문에 어, 안전에 대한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실 수 있고, 또 수영장의 그런 깊이가 다르기 때문에 깊이에 따라서 배치되어 있는 lifeguard의 수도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정말 거기 긴 시간 정말 감사합니다.
유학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받으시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감사드리고요. 여기서.
유학 상담이 필요할 땐 유학피플.